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픽TV 강지완입니다. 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얼마만큼 시험 공부를 해야 되죠? 오픽 성적 얼마만큼 공부해야 빨리 딸 수 있죠? 이런 질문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내가 오픽 시험으로 어디를 지원하거나 또는 승진의 요건이 되기 때문에 네, 꼭 오픽 시험이 필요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디를 지원해야 되는데 네, 또는 그거를 통해서 승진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게 해서 시작하는 계기다 보니까 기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하는 것 같아요. 온라인 인강이나 아니면 학원을 보면 한 달 공부반 또는 뭐 이 주 반, 네, 이런 형식으로 학원생을 많이 모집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주나 한 달이면 과연 성과가 나타날까요? 라는 궁금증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딱 이 주나 한 달 만에 성적이 나왔다는 분을 보면 기존 성적이 없는 경우가 참 많아요. 네, 그런 거는 뭐죠? 첫 시험에 이 주나 한 달 만에 성적을 딴 케이스, 또는 뭐 삼 일만 공부했어요, 오 일만 공부했어요 해서 성적을 보여주는 경우를 잘 보세요. 그러면 기존 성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뜻인가요? 기존에 쭉 해오던 영어 공부가 있었고 내가 시험만 익숙하게 대비해서 시험을 봐서 성적이 삼 일 만에 봤어요, 준비 기간 뭐 오 일 만에 봤어요, 칠 일 만에 봤어요 하는 케이스가 많죠. 네, 오늘은 제가 얘기하는 것이 조금 다르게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저의 학생과 그리고 강지완의 오픽TV 채널에서 실제 수기를 제가 접한 케이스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대부분 이제 온라인 학생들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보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 자신이 생각할 때 굉장히 좌절할 수 있는 성적이 나온 분들이 대부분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어떻게든 해주세요 이런 경우로 많이 접근을 합니다. 네, 이런 경우처럼 말이죠. 그러면 저는 이제 본질적으로 좀 접근을 하는 편이에요. 목표로 하는 등급이 어디냐라고 꼭 물어보고, 그리고 현 등급과 비교를 한 다음에 채점 기준에서 달성하지 않은 부분. 네, 채점 기준은 이미 제가 많은 영상을 통해서 좀 확인을 시켜드렸으니까 그 빠져 있는 부분을 채우는 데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 공부해야 할 내용이 정해지고 그 기간 동안에 그 부분만 하면 되니까요. 실제 결과는 이랬습니다. 네, 극적인 결과를 위해서는 그 과정이 바뀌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과정이 바뀌지 않으면 결과는 절대 바뀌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공부를 그대로 하면 보통은 똑같은 성적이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첫 번째 케이스를 한번 같이 만나볼까요? 네, 팔월 이일자에 시험을 보시고 팔월 육일 날 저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빠른 성적을 올리기를 원하셔서 어, 제가 이제 상담을 진행했죠. 네, 현재는 아이엠 원인 거죠. 근데 아이엠 원이 네, 딱 한 달 만에 구월 오일 날 시험에 응시했고, 네, 구월 오일에 응시한 분이 구월 십일에 저에게 연락을 주셨죠. 네, 감사하다는 감사의 커피와 함께 말이죠. 또 다른 경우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칠월에 응시하셨고 팔월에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아이엠 투를 맞으신 분이었고요. 꼭 아이에이치가 필요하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역시나 팔월 이십이일 날 시험을 봤고요. 이십칠일 날 연락을 주셔서 아이에이치가 획득이 된 결과입니다. 그럼 궁금하시죠? 어떻게 건너뛸 수 있는지, 네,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학습을 짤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을 공부해야 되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두 케이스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난이도를 보시면 난이도에서 나와 있는 샘플 듣기 옆에 등급별 특징이 있어요. 나는 열 단어 이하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엔엠입니다. 그리고 나는 기본적인 물건, 색깔, 요일, 음식, 의류, 숫자 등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명사 위주로 얘기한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나는 항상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지 못하고 간단한 질문도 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엔에이치입니다. 명사 위주로 얘기하고 완벽한 문장 안 되고 간단한 질문도 할 수 없다. 자, 그러면 아까 첫 번째 학생의 경우 아이엠 원을 획득했기 때문에 예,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나는 나 자신, 직장, 친한 사람과 장소, 일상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간단한 문장으로 전달할 수 있다라고 했죠. 자, 간단한 문장으로 전달할 수 있다와 그리고 간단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아이엘입니다. 예, 아이엠 원에 해당하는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아이엠 투, 쓰리에 해당하는 특징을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 일상, 일, 학교와 취미에 대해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친근한 주제와 일상에 대해, 여기가 뭐예요? 결국은 선택 주제를 이란 뜻이죠. 그리고 쉽게 간단한 문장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아까와 차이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아까 전에는 간단한 문장을 전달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아이엠 투, 쓰리의 특징은 쉽게 간단한 문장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자, 저의 학생이나 아니면 저희 오픽 티비 채널에서 이 점을 제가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간단한 문장 전달은 한 문장 단위로 얘기한다는 거고요. 그게 전달에 지나지 않죠. 예, 건네주는 겁니다. 쉽게 간단한 문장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라는 거는 문장을 연속적으로 말할 수 있다는 거를 꼭 보여줘야 하고요. 그게 쉬워야 한다는 전제죠. 간신히 얘기하는 느낌은 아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는 또한 원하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기존의 아이엘, 아이엠 원의 특징은 뭐였나요? 간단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였죠. 질문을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엠 투, 쓰리는 내가 원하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죠. 그러면 원하는 질문은 뭐예요?
이 내용은 제가 시험을 도입하면서 번역한 내용인데요. 원하는 질문은 원문에서는 원하는 질문이라는 것은 어려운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complicated를 번역한 것입니다. 근데 왜 원하는이라고 제가 했냐고요? 예, 의역을 한 거죠. 왜냐하면 어려운이라고 하거나 복잡한이라고 하면 오히려 어, 아이엠 투, 쓰리의 특징으로 생각하기에는 <laughs> 어려운 말을 하는데 왜 낮은 득점을 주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네, 복잡하다란 말이 원하는으로 의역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엠 원에서 아이엠 투, 쓰리로 먼저 끌어올려야 성적을 올릴 수 있죠. 그러면 문장을 하나 단위로 말하는 느낌에서 여러 문장을 연속해서 말하는 느낌을 먼저 만들 것. 그리고 내가 네, 간단한 질문만 하고 있다라고 하면 복잡한 질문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딨니? 그러면 where is it? 이렇게 하는 걸 조금 복잡하게 하면 where is it located? 네, 조금 더 복잡하게 하면 can you tell me where it is located? 네, 이해가 되시죠? What is the price? 뭐 how much is it? 이게 이제 간단한 질문이라면 can you tell me how much it is? 네, 알겠죠? 네, 복잡한이란 건 복합적인, 네, 뭔가가 붙어서 생성되는 질문이 만들어진다를 뜻하죠. 그게 몇 번에 출제돼요? 그렇죠. 십일 번. 네, 시험에 role play에 해당하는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점수가 아무리 공부해도 안 오르시는 분은 role play 십일 번을 먼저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role play 십일 번을 가지고 아이엘부터 아이엠 쓰리까지 스펙트럼처럼 빛을 나누듯이 성적을 분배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아이에이치의 특징을 보면요. 나는 친근한 주제와 가정, 일, 학교, 개인과 사회적 관심사에 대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 여지껏 나오지 않았던 사회적 관심사라는 말이 등장하죠. 그게 바로 돌발 문제입니다. 자, 시험에서는 돌발 주제가 꼭 두 개가 출제되고요. 다섯 문제에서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아이엠 쓰리까지는 돌발 문제가 체크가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계속 가볼게요. 나는 일어난 일과 일어나고 있는 일, 일어날 일에 대해 합리적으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요. 요거는 시제에 활용이 됩니다. Time frame, 시제를 잘 활용하는지. 그게 어디 출제되죠? 문제의 삼 번, 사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십 번, 십삼 번 이렇게 일곱 군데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가지고 아이에이치를 측정하는 거죠. 대부분의 시제 미션을 달성하면 아이에이치가 아닌 어드밴스로 성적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네, 시제에서 실수가 발생하면 이제 아이에이치로 성적이 끝나게 되는 거고요. 네, 필요한 경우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Explain the situation 이라는 그 미션을 가지고 있는 롤 플레이 십이 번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임기응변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딜까요? 롤 플레이 십이 번에 해당합니다. 자, 정리할게요. 아이에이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사회 돌발, 시제, 그리고 롤 플레이 십이 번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간은 이 미션들을 얼마나 빨리 이룰 수 있을지 준비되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게 준비되면 단 일주일에도 가능한 거죠. 자, 오늘 저와 함께한 내용은 오픽 대비 아이엠 원에서 아이에이치로 한 번에 올라가고 싶어요. 얼마나 하면 될까요? 에 대한 어느 정도의 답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기간을 줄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채점 기준에서 알려주고 있는 사안이 얼마나 빨리 내가 정복을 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죠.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뭐를 하고 있는지 모르고 그냥 답만 막 외울 때가 있거든요. 예, 답만 막 외우는 것은 채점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노력은 많지만 결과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딘지 알고 갑시다. 지금 현재 위치와 앞으로 가야 할 위치를 내비게이션으로 찍고 찍고 가면 낭비되는 시간을 막아줄 겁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이 정해지면 여러분은 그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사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오픽티비 강지완 쌤이 될게요. 오마이 구독자님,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바이.